요즘 투자자들은 웬만한 질문은 무엇이든 먼저 AI에게 묻습니다. 법적 분쟁, 의료정보, 경제제 전망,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장 분석까지. 이제 사람들은 전문가보다 인공지능을 먼저 찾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GPT-5라는 가장 강력한 분석 엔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GPT-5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검색을 대신해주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의 각종 지표를 직접 해석해낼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가격과 거래량뿐만 아니라 RSI, MACD 모멘텀 변화, 변동성 구조까지 실시간으로 읽어내는 새로운 형태의 초지능형 분석기라는 겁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 지표 해석력이 승부를 갈라놓습니다. 그래서 GPT-5가 코인별 RSI 흐름과 모멘텀의 방향, 추세의 기울기, 유동성의 압력까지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다는 사실은 정말 큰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제 시장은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하지만은 않습니다. RSI, MACD, OBV, 자금 흐름, 글로벌 유동성, ETF flow 같은 핵심 지표들을 몇 초 만에 통합 분석하는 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장은 예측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RSI, MACD, OBV, 자금의 흐름을 두고 GPT-5에게 직접 질문을 던졌습니다. XRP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그냥 막연한 전망이 아니라 지표에 기반한 구조적인 분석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인 수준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계 최정상급 분석 엔진에게 두 번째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XRP는 언제 1만 달러에 도달하는가? GPT-5의 대답은 우리가 예상하던 범주를 벗어날 정도로 구체적이고 지표를 토대로 한 결론이었습니다. 암호화폐를 어느 정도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분석의 초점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느냐 내리느냐가 아니라 지표들이 향하고 있는 방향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GPT-5가 제시한 XRP의 3개월, 6개월, 12개월 지표 기반 가격 전망입니다. 각 기간별로 지표 변화, 유동성 흐름, 모멘텀 스코어까지 모두 고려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GPT-5는 단순히 미래 가격을 숫자로 찍는 것이 아니라 RSI 중심선의 움직임, MACD 모멘텀 전환 시점, stochastic의 방향성, 그리고 ETF 자금 유입 속도를 조합해 구조적인 방향성을 계산합니다. 현재 XRP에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가격 그 자체가 아니라 RSI가 어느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가입니다. RSI 50 중심선을 장기적으로 상향 돌파하고 그 위에서 버티고 있다는 사실은 추세가 살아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XRP의 가격 구조는 단순 심리보다는 지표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확장될수록 단기 RSI 저점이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구조적인 모멘텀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변화는 유동성의 방향 전환입니다. 금리의 정점 통과, 유동성 완화, ME의 확장 국면은 일반적으로 RSI가 중기적인 우상향 흐름을 만드는 전형적인 조건입니다. 위험자산이 먼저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구간에서는 MACD 히스토그램이 0 위에서 강한 모멘텀을 나타내면서 출발 신호를 줍니다. 지금 바로 그 같은 시작 신호가 XRP 차트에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규제가 명확해지는 순간 기관 자금의 움직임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RSI 40 이하 구간에서는 조용히 매집하고 RSI 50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가속을 붙입니다. XRP는 SEC 소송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 공식에 아주 정확하게 들어맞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리플의 글로벌 실사용 네트워크가 확대되면 될수록 XRP의 장기 RSI 저점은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이는 강한 추세형 자산에게만 나타나는 전형적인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처럼 유동성 규제 실사용 기관 수요가 한 방향을 가리키는 시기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지표상으로도 RSI, MACD, OBV가 동시에 플러스 전환을 만드는 아주 드문 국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3개월 전망에 대해 GPT-5는 하락 구간을 2.10달러, 중립 구간을 2.70에서 3.20달러로, 상승 시에는 4.20달러, 현실적인 범위는 3.50달러에서 5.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 수치들은 단기 RSI 중심선이 지지를 받느냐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값들입니다. 6개월 전망에서는 하락 시 1.80달러, 중립 구간은 2.8에서 3.4달러, 상승 시에는 6달러, 그리고 현실적인 시나리오상 목표 구간은 4.2달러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승 시나리오는 RSI가 70을 돌파한 뒤 눌림목을 유지하는 아주 강력한 추세형 패턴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12개월 전망에서는 하락 시 1.2달러, 중립 구간은 3.2에서 8.0달러, 상승 시에는 10달러, 현실적인 값은 5.50달러 정도로 계산했습니다. 이 구간들은 장기 RSI 추세선을 돌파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크게 갈리게 됩니다. XRP가 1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시점에 대해 GPT-5는 2040년을 가장 확률이 높은 시나리오로 제시했습니다. 이 시기는 전 세계 결제 인프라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통합되면서 장기 모멘텀 구조가 완성되는 시점으로 분석됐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GPT-5에게 이렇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떻게 자산을 불려야 하는가? AI의 첫 대답은 아주 분명했습니다. 앞으로 시장은 정보 싸움이 아니라 반응 속도의 게임이 된다는 겁니다. 뉴스, 각종 지표, 거래량, 정책이 공개되는 바로 그 순간 RSI와 모멘텀, 변동성이 동시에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인간의 속도로는 이 변화를 제때 포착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AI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AI 자동 매매 시스템은 초단위로 RSI 변화를 감지하고 MACD 이탈 반등 패턴을 포착해 수천 개의 신호를 동시에 조합 검증한 다음 통계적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진입 지점을 자동으로 골라냅니다. 감정이 개입되지 않기 때문에 구조적으로도 훨씬 효율적입니다. 다음 시장의 진짜 승리자는 단순히 차트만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지표와 데이터, AI를 결합해 시장의 모멘텀과 리듬을 실시간으로 읽고 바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GPT-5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SUI 코인을 맡으면서 SUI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SUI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SUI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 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